안녕하세요. 뷰티 유튜버 쏭냥이에요. 더운 여름에도 무너지지 않는 롱웨어 아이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. 그럼 시작할게요. 핑크 아이 틴트를 브러쉬로 적당량 펴준 후 손으로 밀착시켜줄게요. 이 제품은 발색도 좋고 밀착력 있게 잘 발려서 좋더라고요. 붉은빛 도는 브라운 아이 틴트 어플리케이터로 눈 라인을 그려줄게요. 이때 어플리케이터를 손등에 덜어 적당량만 묻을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해요. 틴트의 인위적인 경계선을 없애기 위해 브러쉬로 라인을 흐릿하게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언더도 쓸어줍니다. 이땐 상큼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꼬리는 살짝 올려봤어요. 번짐이 적은 브러쉬 펜 라이너로 눈 점막을 채워줄게요. 라인을 그릴 땐 한 번에 쓱 그리는 것보단 짧게 짧게 나누어 그려야 쉽고 깔끔하게 그릴 수 있어요. 밝은 샴페인 핑크 라이너로 언더 앞부분과 중앙 부분에 포인트를 주어 시원한 느낌을 더해줄게요. 브러쉬 전체에 핑크 컬러를 입혀주고 끝 부분에만 갈색을 조금 묻혀 언더에 자연스러운 음영을 줄게요. 이렇게 하면 두 번 터치할 필요 없이 한 번에 그라데이션을 할 수 있어요. 뭉침이 정말 없어서 너무 좋은 마르시끄 마스카라로 위아래 속눈썹을 빗어줄게요. 마스카라 할 땐 솔에 내 속눈썹을 살짝 얹듯이 얇게 빗어줘야 외출 후에도 무너지지 않고 번지지 않을 수 있어요. 또한 이렇게 하면 속눈썹이 무겁지 않아 컬도 오래 유지되더라고요. 언더도 얇게 끝 부분만 발라줍니다. 여러 번 터치했는데도 전혀 뭉침이 보이지 않죠? 뷰러를 아무리 해도 마스카라가 제대로 마르지 않으면 컬이 내려오고 번지기 때문에 전 요즘 마스카라 드라이기를 사용해주고 있어요. 뷰러는 마스카라 한 후에 하면 뭉쳐서 사용하지 못했는데 드라이기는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따뜻한 바람이 마스카라를 말려 컬링해주는데 제가 렌즈를 착용하고 있는데도 눈이 마른다는 느낌이 들지 않더라고요. 게다가 음이온이 속눈썹을 건강하게 해준다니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몇 주 사용해보니 확실히 컬 유지 기간이 길어진 게 느껴지고 수분에도 강하더라고요. 저는 바짝 올라간 속눈썹을 좋아해서 뷰러를 쓴 이후에 사용했는데 뷰러 없이 마스카라 후에 바로 사용하시면 자연스러운 컬링이 돼요. 물에 끄떡없는 아쿠아 브로우로 눈썹 빈 곳을 채워줄게요. 이 제품은 워터 타입이라 브로우로 사용할 수도 있고 마스카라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결을 채운 다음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컬러를 입혀줍니다.
이렇게 하면 daily long wear eye makeup이 완성되는데 전 좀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핑크 라이너를 더해주었어요. 블랙 라이너 위에 꼬리를 올려 그려주세요. 이때 펜이 블랙 라이너에 묻지 않게끔 해야 색이 섞여 지저분해지는 걸 막을 수 있어요. 앞부분은 번짐이 적은 펜 브라운 라이너로 라인을 채워줍니다. 이렇게 해서 완성된 롱웨어 아이 메이크업. INSTAGRAM에 올렸더니 반응이 좋아서 기획해보았어요. 앞으로도 메이크업 요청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.